하이? 어떤 곡이야?
외계인도 미련한 사랑.
아,
제가 한 다여섯 살 때 드라마 누구 노래인지는 정확하게 제목도 몰랐어요. 근데 그 노래 정서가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<laughs> 정서예요.
딱 미련한 사랑 딱 이렇게 말했을 때 하이 언니 노래다 이렇게 느꼈어요.
근데 연습할 때 자기 노래 부르다가 자기가 슬퍼서 울었다 그러더라고요.
너는 내일을 나는 이별을. 그게 좀 녹음 가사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나는 이별을 생각하고 있고 너는 내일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 얼마나 슬프겠어요. 제가 황신혜 씨가 된 것 같은 느낌으로 노래를 부르면 된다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어요.
그런 이별을 해본 적 있어요, 하이양?
아니요, 저는 아직 사랑을 몰라요. <laughs>
너 되게 희한한 게 노래할 때 되면 눈이 이렇게 약간 아, 이렇게 돼가지고 <laughs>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대리만족을 느끼게 해주더라고. 그거 이 곡으로 충분히 살릴 수 있을 것 같아.
전만큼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욕심이 많이 있어요. 저도 제가 실망하지 않도록 하는 좋은 무대 만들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화이팅!
넌 아무렇지 않은 듯 내일 일은 알 수 없다고 말하지. 마치 언제라도 나 떠나버릴 수 있을 것처럼. 농담인 줄은 알지만 그럴 거라고 믿고 있지만 힘없이 웃고 있는 나는 널 떠나보낼 자신이 없어. 미련한 사랑이지 답답한 사랑이지. 내일은 아직 멀리 있는데 알고 있지만 나는 두려워. 느닷없이 다가올 그 어떤 우연이 너를 내가 모르는 아주 먼 곳으로 너를 데려갈까 봐. 너는 내일을, 나는 이별을, 지금 함께 있다는 것마저 잊은 채 헤어날 수 없는 미련한 사랑에 조금씩 빠져가고 있어. 이렇게 알고 있지만 나는 두려워. 느닷없이 다가올 그 어떤 우연이 너를 내가 모르는 아주 먼 곳으로 너를 데려갈까 봐. 너는 내일을, 나는 이별을, 지금 함께 있다는 것마저 잊은 채 헤어날 수 없는 미련한 사랑에 조금씩 빠져가고 있어. 이렇게 이렇게. 우.